네, 이번 시간에는 JPA와 모던 자바 데이터 저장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JPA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뭐 강의나 컨퍼런스 같은데 갈 때 항상 이 PT로 먼저 이제 JPA를 왜 사용해야 되는지, JPA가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이제 아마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뭐 네이버 Dev 컨퍼런스나 이런 데를 통해서 이 PT를 이제 제가 발표하는 걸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한번 뭐 복습하는 의미로 들으셔도 되고, 혹시 들으셨던 분들은 또 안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뭐 간단하게 제 소개는 아마 앞에서 했을 거니까 넘어갈게요. 네. 먼저 SQL 중심적인 개발의 문제점과 JPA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그러니까 SQL 중심적인 개발의 문제점이 뭐고, 그래서 이제 JPA가 나오게 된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목차를 이렇게 나눴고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애플리케이션은 이제 대부분 이제 객체지향 언어로 개발을 합니다. 현대에는요. 그러니까 뭐 자바나 뭐 스칼라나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은 여러분 다 객체지향 언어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데이터베이스 세계는 이제 관계형 DB가 이제 주로 헤게모니를 쥐고 있거든요. 그게 뭐 정말 옛날에는 이제 관계형 DB를 쓸 수 있냐 없냐 등등 논란도 많았고 그런 시기가 있었고 많은 도전자들이 있었지만, 이제 결국 관계형 DB가 대부분을 다 물리치고 이제 <laughs> 끝까지 살아남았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약간 또 조금씩 패러다임이 바뀌는 게 뭐 이제 NoSQL 같은 것들, 이제 그리고 하둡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이제 조금씩 변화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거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 뭔가 서버 프로그래밍을 한다 하면 거의 이제 90% 이상은 관계형 DB를 쓰시게 되고, 이제 뭐 NoSQL 같은 걸 쓰더라도 주로 이제 보조적인 수단으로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지금 시대는 객체를 그래서 이제 관계형 DB에 관리하는 시대라는 게 이제 어쩌면 문제인 거예요. 왜냐? 왜 이게 문제냐면 결국 관계형 DB라는 건 이제 알아둘 수 있는 게 SQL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나 깨나 SQL을 짜야 되는 거예요. 뭐 하나만 하려면 DB에 데이터를 넣었다 뺐다 하려면 다 SQL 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SQL 중심적인 개발에는 이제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뭐 이런 거죠. 그냥 무한 반복의 지루한 CRUD 코드를 계속 짜야 되는 거죠. 뭐 insert into, update, select, delete 하고 또 여기서 끝나나요? 자바 객체를 SQL로 바꾸고 SQL을 자바 객체로 바꾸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돼요. 물론 이제 뭐 iBATIS나 MyBatis 아니면 뭐 스프링의 JDBC template 같은 이런 것들이 도구들이 있죠. 도구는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 하지만 결국 뭐 이런 뭐 자바 객체를 SQL로 바꾸거나 뭐 SQL 자바 객체로 뭐 이렇게 뭐 binding 하거나 결과를 뭐 result를 매핑해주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SQL의 결과를 자바 객체로 바꾸거나 이런 거는 이제 이런 뭐 라이브러리들 해주기도 하는데 framework나. 그런데 결국 얘들은 query를 다 직접 짜야 되죠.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순수한 JDBC 코딩을 직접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만 그래도 이런 CRUD query를 내가 직접 다 짜야 되는 게 이제 고민거리인 거죠. 이게 막 그렇잖아요. 뭔가 비슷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이제 뭔가 다 짜야 되죠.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객체를 CRUD 해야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 그 뭔가 회원이라는 거를 이제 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겠죠. 회원에 대해서 테이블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여기 보시면 회원 이제 그 객체 만들고 이 회원 객체를 이제 수행할 수 있는 insert, 뭐 업데이트, 뭐 select query를 다 쭉 짜겠죠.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기획자가 이런 요구사항을 낸 거예요. 갑자기 아, 연락처 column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여기 이제 멤버 클래스에다가 이제 연락처 객체 그 필드 넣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에 insert, select, update query에도 전부 다 연락처 column 다 넣어줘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뭔가 하나의 작은 객체의 변화나 필드 추가가 일어나도 이 query를 다 수정해야 돼요. 뭐 이러다가 이제 insert나 select query에 넣었는데 뭐 update query에는 이거 뭐 연락처 column 업데이트하는 거 누락해가지고 좀 버그 생기고 뭐 이런 다양한 이슈들 여러분 많이 겪어보셨죠. 네. 이제 결국 SQL 의존적인 개발을 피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개발은 객체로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뭔가 데이터를 DB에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관계형 DB에 SQL 의존적인 개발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주제로 넘어가서 객체랑 관계형 DB는 이 시발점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는 건 데이터를 잘 정규화해서 잘 보관하는 게 목표고, 객체라는 거는 그 뭔가 데이터랑 그 method랑 이제 결합이 돼가지고 이거를 이제 잘 그 뭔가 캡슐화하고 이런 게 이제 주로 관점이죠. 그러니까 이 둘 사이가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또 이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그럼 이 두 개를 뭔가 객체를 관계형 DB에 지금 저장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는 패러다임의 불일치가 정말 큽니다. 그리고 이제 관계형 DB의 데이터를 select해서 그 객체로 매핑해서 바꿔야 되고요. 자, 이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은 추상화, 캡슐화, 정보 은닉, 상속, 다형성 등 시스템의 복잡성을 제어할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을 제공합니다. 그렇죠. 이건 뭐 대학교 1학년들도 다 아는 내용이죠. 자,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이런 것들은 관계형 DB는 대부분 제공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는 이제 impedance mismatch라고 하는데 이 패러다임의 불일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생각을 약간 뒤집어서 우리가 데이터를 당연히 관계형 DB에 저장한다고 가정하지 않고 아예 이 객체를 어디에 저장할까라는 관점으로 고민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객체를 뭔가 어딘가에 영구 보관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뭐 관계형 DB에도 보관할 수 있고 객체를 NoSQL로 바꿔서 저장할 수도 있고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 뭐 옛날에 있었던 건데 이제 OODB라고 뭐 이제 객체를 잘 보관할 수 있는 DB 뭐 이런 데 저장할 수도 있는데 이 현실적인 대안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파일로 저장해요. 그럼 사실 이거 검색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object를 자바의 serialize라고 해서 바이트 코드를 바꿔서 파일로 저장할 수 있어요. 그런데 쉽게 얘기해서 select query에서 where에서 인덱스 맞춰가지고 꺼내려면 되게 어렵죠. 네. 자, 그래서 이제 현실적인 대안은 대부분 이제 관계형 DB입니다. 물론 뭐 NoSQL 정도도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그 뭐랄까요? 그러니까 딱 적절한 곳이 있고 안 한 곳이 있고 딱 그렇죠. 네. 그래서 범용적인 현실적인 대안은 관계형 DB죠. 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객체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과정을 거치죠. 객체를 SQL로 변환해서 그 SQL을 DB에 넘겨서 뭐 insert 문이 나오겠죠. 그럼 그게 이제 DB에 넘어가야 DB에서 저장이 되겠죠. 근데 이 SQL의 변환이라는 거, 이거 누가 하나요? 요거 이제 개발자가 하는 거죠, 사실. 여러분 query 쭉 짜잖아요. 객체를 그래서 매핑하면서, 그러니까 query 짜고 객체를 DB의 query로 바꿔서 넣고 query의 결과를 객체로, 그러니까 query SQL을 또 select query를 짜서 그거를 또 객체로 바꿔놓고 이 뭔가 이 객체에 대한 SQL을 넣었다 뺐다 하는 이 mapper 역할을 개발자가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 업무의 대부분이, 그러니까 SQL 많이 작성하시는 분들은 업무의 대부분을 SQL 작성하는 데 시간을 보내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예전에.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객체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개발자가 SQL mapper가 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객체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먼저 상속, 연관관계, 데이터 타입, 데이터를 식별하는 방법 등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객체는 상속이라는 게 있죠. 관계형 DB에도 비슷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super type, sub type 관계라는 논리 모델이 있어요. 이 논리 모델을 물리 모델로 이게 다양하게 구현할 수 있는데 그 super type, sub type의 어떤 논리 모델이 그나마 그 객체의 상속 관계 데이터를 저장하기에 그나마 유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예를 들어서 쇼핑몰을 만드는데 이 쇼핑몰이 그러니까 앨범도 팔고 영화도 팔고 책도 파는 거예요. 그러면 비슷한 데이터도 있지만 다른 데이터도 있죠. 그래서 비슷한 데이터는 모아서 아이템에 넣고 완전히 다른 데이터는 뭐 앨범의 작곡가라든가 그 영화의 감독 배우라든가 이런 데이터들이 각각 들어가는 거죠. 뭐 이제 요 객체 같은 경우에는 뭐 필요한 method들을 들어있겠죠. 자, 요거를 이제 DB에 저장할 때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supertype, subtype 관계의 논리 모델을 이렇게 물리 모델을 구현하면 이게 이제 가장 유사합니다. DB는 보시면 아이템 테이블을 만들고 여기 보시면 dtype이라는 그 column을 하나 둬가지고 이걸로 앨범인지 영화인지 book인지 구분할 수 있는 걸 두고요. 그 다음에 앨범은 아티스트 데이터만, 그러니까 작곡가만, 영화는 감독과 배우 데이터만, 책에는 이제 저자랑 ISBN 이런 데이터만 넣고요. 이거를 join으로 해결하죠. item underbar ID. 이게 같은 PK가 들어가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같은 PK면 앨범이면 아이템과 앨범을 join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DB도 이제 설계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거는 사실 상속 관계랑 다른 거죠. 그러니까 객체 상속 관계랑 전혀 다른 거고 데이터만 유사하게 저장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럼 만약에 이 시나리오대로 객체 상속 관계를 설계했을 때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앨범 객체를 저장하면 어떻게 합니까? 객체를 제일 처음에 분해해서 insert into album, insert into, 그러니까 insert into item, insert into album 이렇게 두 번 insert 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앨범 객체를 저장해야 되면 앨범에 있는 데이터는 이 앨범 테이블에, 아이템에 있는 그 부모에 있는 아이템에 있는 요런 속성들은 이 아이템 테이블에 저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query가 두 번 insert 문이 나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앨범을 조회합니다. 이제 조회할 때가 좀 이제 복잡해요. 왜냐면은 각각의 테이블에 따른 join SQL을 따로 작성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앨범을 조회하고 싶으면 앨범과 아이템을 join을 해서 가져와야 되겠죠. Movie를 조회하고 싶으면 요것만 가지고 안 되죠. Movie랑 아이템을 join해서 가지고 와야 되겠죠. Book을 가져와야 되면 book과 아이템을 join하는 query를 각각 다 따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걸 객체로 복원을 하겠죠. 자, 그럼 뭐 각각의 객체를 생성하고 이제 결국 이게 상상만 해도 복잡하고 더 이상한 설명을 생략합니다. 네. 그래서 DB에 저장할 객체는 상속 관계를 잘 안 써요. 왜 그러냐면 이게 약간 그러니까 ROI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 투입 대비 아웃풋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복잡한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상속 관계를 잘 안 써요. 그런데 이제 가정을 뒤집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DB 테이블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객체를 자바 컬렉션에 저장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앨범 저장하면 list.add 해가지고 앨범 그냥 저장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 한 줄이면 끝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자바 컬렉션에서 조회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뭐 특별한 컬렉션이 있다 가정하고요. 뭐 예를 들면 앨범의 아이디나 뭐 어떤 reference 넣으면 뭐 인덱스 번호 이런 걸 넣으면 앨범 객체가 튀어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부모 타입으로 조회해서 다형성을 활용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아이템 타입으로. 객체니까 이게 다 가능한 거예요. 이게 다 한 줄로 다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객체랑 테이블의 이제 차이 중에서 이번 연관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객체는 여러분 참조를 사용해서 연관관계를 맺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member.team 또는 뭐 이제 자바 bean 규약에 의해서 member.getTeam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도 되고요. 이렇게 member.team, member.getTeam 이런 식으로 해서 reference, 그러니까 참조를 통해서 객체는 연관관계를 맺습니다. 그런데 테이블은 외래키를 사용해서 연관관계를 맺어요. 잘 보세요. 멤버에서 팀, 내가 어디 팀 소속이지 하고 팀의 이름을 얻어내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멤버에 있는 요 team underbar id 외래키를 가지고 join하면 되죠. 팀의 PK랑. 그러면 join돼서 이 name을 얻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객체는 member.team에서 하면 이 팀에 가겠죠. 거기서 name을 얻어내면 되죠. 네. 요 두 개가 뭔가 비슷하죠? 그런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이제 예를 들어서 객체를 테이블에 맞추어서 모델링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멤버 객체가 있는데 string id, 이 멤버 id고요. 그 다음에 long team id, 뭐냐면 이 멤버에 보면 id가 있고, 요 멤버 테이블 보시면 member underbar id가 있죠. 그 다음에 team underbar id 있죠. foreign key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team underbar id로 한 거예요. 그 다음에 username 이렇게 있고, 팀은 보시면 요 PK가 long 값이네요. 얘는 id고 string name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지금 멤버를 보시면 얘 거 long 얘 팀 id, 얘는 팀의 foreign key 값을 그대로 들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맞춰서 모델링하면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테이블에 맞추어서 객체를 저장하기 되게 편해요. 이게 뭐 MyBatis 같은 라이브러리를 쓰면 되게 편합니다. 그냥 멤버 insert 할 때 id, 그냥 id insert into id 넣고 binding하고, 팀 id 요 외래키 값 어디 소속인지 바로 binding하고, string username 바로 binding 하면 되죠.
자, 그래서 insert 문을 만들기 쉬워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지금 이 모델은 객체지향스럽지 않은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팀 아이디에 팀의 식별자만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객체라는 거는 참조를 통해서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멤버가 member.team이나 member.getTeam에서 팀을 찾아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참조로 찾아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이거는 지금 참조가 끊겼죠. 없죠? 그래서 이제 객체답게 모델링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클래스 멤버 해가지고 string id 팀 reference를 가지면 되죠. 자, 이렇게 username 요렇게 이제 객체스럽게 모델링 하면 뭐가 좋습니까? member.team이나 member.getTeam에서 팀을 가져온 다음에 거기서 .name 하면 name을 얻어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DB에 저장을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걸 저장을 하려면 문제가 생깁니다. 외래키 값을 멤버에 insert into 할 때 멤버 ID, 팀 ID를 넣어야 되는데 이 팀 ID를 얻어오려면 복잡해져요. 멤버에서 그래서 이제 생각을 잘 해보면 이렇게 풀면 되거든요. 멤버 insert query를 만들 때 멤버에서 get team에서 팀을 가져온 다음에 그 팀의 ID가 사실상 얘의 PK니까 나의 foreign key가 되는 거죠. 팀의 PK가 멤버의 foreign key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member.getteam.getId에서 가져와서 그거를 team underbar id에 binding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객체 모델링을 저장할 수 있겠죠. 뭐 조금 복잡해지긴 했지만요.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조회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이런 query를 실행합니다. 멤버를 조회할 때 멤버랑 join team에서 멤버랑 팀을 join해서 멤버의 데이터와 팀의 데이터를 다 가져옵니다. 이래서 이런 SQL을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멤버 객체를 만들고 거기에 값 다 세팅하고 팀 객체를 만들고 거기에 결과값 다 세팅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member.setTeam에서 연관관계를 세팅하고 멤버를 반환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말로 하기도 힘든데 직접 코딩으로 짜려면 지금 이거 제가 주석으로 해놔서 그렇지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네. 그러니까 개발자가 이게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이게 패러다임 불일치 때문에 지금 이 과정을 일일이 다 한 땀 한 땀 다 짜야 됩니다. 짜야 됩니다. 그러니까 개발자가 단순히 SQL을 작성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자바 컬렉션에 관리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멤버의 팀 그냥 돼 있어도 상관없이 그냥 list.add에서 멤버 객체를 컬렉션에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회할 때 list.get 해서 멤버를 조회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팀이 있으면 그냥 member.getTeam에서 그냥 팀을 꺼낼 수 있어요. 바로. 이게 다 한 줄에 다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자바 객체 모델링 한 게 자바 컬렉션 안에서는 정말 이 자연스럽게 잘 유지가 되는데 이걸 DB에 넣었다 뺐다 하는 순간 중간에 굉장히 많은 그 코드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그걸 누가 관리하나요? 바로 여러분과 제가 관리하는 거죠. 개발자가 관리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객체 그래프 탐색에 대한 건데요. 객체는 자유롭게 객체 그래프를 탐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객체 그래프 탐색이라는 게 뭐냐면 member.order.delivery 이렇게 점을 찍어서 어딘가 이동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member.team, member.order.order item.item 이렇게 해서 뭔가 점을 찍어서 이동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관계형 DB를 이제 쓰면서 이제 어떤 문제들이 생기냐면 처음 실행한 SQL에 따라서 탐색 범위가 결정이 돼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뭔가 어떤 로직이 있는데 제가 멤버를 조회해 왔어요. 근데 멤버를 조회할 때 어떻게 합니까? 팀까지 join해서 한 방에 멤버랑 팀을, 멤버도 가져오고 팀도 가져온 다음에 멤버 이 객체를 생성을 할 때 이 팀까지 값을 딱 넣어놨어요. 그러면 member.getTeam 하면 팀을 조회할 수 있겠죠? 이 query에서 실행을 해서 결과를 다 넣어놨으니까. 자, 그런데 member.getOrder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회원이 오더를 가지고 있더라 하더라도 DB에 내가 지금 query에서 안 가져왔기 때문에 멤버랑 팀은 있지만 멤버랑 오더는 없죠. 그래서 member.getOrder는 항상 null이 반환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가 문제냐면 이 문제가 발생됩니다. entity에 대한 신뢰 문제가 발생해요. 자, member DAO.find 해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이제 DAO .find 하면 요 안에 아까 그런 보았던 SQL이나 이런 게 실행이 돼서 멤버 객체를 구성해서 이제 반환을 해준 거예요. 그럼 member.getTeam 하면 뭐 지금 같은 경우 있겠죠. member.getOrder라고 하면 이게 null이죠. .getDelivery 하면 당연히 이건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런데 제가 왜 entity 신뢰 문제라고 적어놨냐면 이 member DAO에 find 하는 로직을 누군가, 여러분이 아니라 누군가 다른 개발자가 개발해 놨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계층 아키텍처거든요. 서비스, DAO 이렇게 계층이 나눠져 있는데 member DAO에서 find를 해서 멤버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이 멤버를 이제 entity라 그러는데 그럼 여러분이 member.getTeam을 호출할 수 있을까요? 이거를 이제 계층형 아키텍처란 말은 뭐냐면 다음 계층을 신뢰하고 코드를 작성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getTeam을 호출했을 때 값이 있을지 없을지를 어떻게 확인해야 되냐면 member DAO.find를 코드를 까서 들어가서 어떤 query가 실행이 돼서 어떤 결과가 조립돼서 멤버에 어디까지 join돼서 데이터가 반환이 됐는지를 다 로직을 체크해야 이 서비스 계층에서 자유롭게 이런 로직을 쓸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무서워서 이렇게 못하는 거죠. member DAO의 find를 다 까봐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멤버에 대한 신뢰도가 확 떨어집니다. 자, 그렇다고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죠. 그렇다고 모든 객체를 미리 로딩할 수 있나요? 뭐 member DAO.getMember 이거는 뭐 멤버만 조회하는 거, member DAO.get member with team, 이런 멤버와 팀이 같이 조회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member DAO에서 get member with order with delivery, 이거 케이스별로 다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객체를 한 번에 다 메모리에 멤버를 조회하는 순간 이 객체 그래프의 모든 데이터를 다 메모리에 한 번에 올려요. 그렇게 하면 뭐 가능은 하겠지만 사실 현실적이지 않잖아요. 이 데이터가 많으면 어떻게 하려고. 네. 메모리가 그런 걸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벌을 만들어 둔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이제 너무 번거로워지죠. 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계층형 아키텍처의 진정한 의미의 계층 분할이 어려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금 케이스에 이제 요 케이스에 물리적으로는 멤버 서비스랑 멤버 DAO라는 걸로 이제 서비스는 비즈니스 로직이 있고 DAO는 데이터에 대한 어떤 액세스하고 DB에서 데이터를 끌고 오는 어떤 로직들이 모여있는 계층이죠. 이렇게 나눈다 하더라도 이게 신뢰에 대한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이제 물리적으로는 계층이 분할이 되어 있지만 논리적으로는 이 강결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둘 사이에. 내가 강결합이란 말은 내가 저 코드를 까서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 서비스 계층에서의 코드를 내가 못 짜내는 거죠. 네. 그게 이제 물리적으로는 분리되어 있지만 논리적으로는 이제 결합되어 있다고 표현합니다. 자, 이제 조금 다른 주제로 넘어와서요. 이번에는 비교하기에서의 어떤 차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굉장히 쉬운 예제인데요. 멤버 아이디가 100번이에요. 그래서 member DAO에서 get member라고 호출했어요. 그러면 보통 여러분 이렇게 짜시겠죠. get member라고 되어 있으면 멤버 아이디 식별자를 넘겨서 select star from member에서 멤버를 query를 날려서 가져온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쭉 결과를 가지고 new member에서 새로 생성된 멤버를 반환하겠죠. 그렇게 해서 멤버 1번, 멤버 2번을 조회를 합니다. 그런데 멤버 아이디가 똑같아요, 여러분. DB에 똑같은 row를 select한 거예요. 하지만 멤버 1는 멤버 2는 결과가 다르겠죠. 왜냐? query에서 날려온 결과를 당연히 보통 new로 반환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객체 참조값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게 이제 헷갈리시면 그 자바 초급을 <laughs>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아마 다 아실 거라고 보고요. 는는 비교하면 다르다고 나와요. 그럼 뭐 너무 당연하지 않나? 당연히 new로 반환이 되니까 당연히 는는 하면 다르다고 나와야 되지 않나요? 자, 여기에서 자바 컬렉션에서 조회한다 가정해 볼게요. 뭔가 뭐 인덱스나 뭐 똑같은 reference나 하여튼 똑같은 아이디를 만약에 넘겼또 이런 아니, 넘겨서 가져올 수 있는 컬렉션이 있다 가정하면 자바 컬렉션에서 멤버 1과 멤버 2를 조회하면 근데 같은 뭐 식별자를 넘겼어요. 그러면 당연히 는는 비교하면 같다고 나오겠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제가 데이터베이스에서 액세스해서 가져올 때는 당연히 query 결과를 가지고 매핑을 하고 new를 하니까 이게 다르다고 나오는데, 자바 컬렉션에서 가져올 때는 이게 당연히 넣는 비교가 하면 당연히 같아요. 왜냐? 같은 참조를 가져왔기 때문에 instance가 똑같은 거죠. 여기서부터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걸 잘 생각해 보면 뭔가 DB에 넣었다 뺐다 할 때는 되게 번잡하고 뭔가 그래요. 그런데 자바 컬렉션에 넣었다 빼는 거는 되게 자연스럽고 객체지향적인 거를 랑 심지어 이 뭔가 같다 이런 것까지 되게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모든 게 객체스럽게 다 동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객체답게 모델링을 하면 할수록 매핑 작업만 늘어나는 거예요. 뭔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멤버에서 팀에 대해서 참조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뭐 다형성을 활용하거나 이렇게 하면 할수록 매핑 작업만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객체를 마치 자바 컬렉션에 저장하듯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는 없을까? 라고 굉장히 오래전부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수십 년 전부터. 그래서 이제 자바 진영에서 나온 게 뭐냐면 바로 JPA입니다. 네. 이제 잠깐 쉬었다가 JPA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